색종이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루미의 머리카락으로 만들 색종이는 색종이 한 장을 길쭉하게 팔분의 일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가위와 풀, 검은색 사인펜과 연필을 준비를 해주고 빨간색 사인펜이 있으면 함께 준비를 해주어도 좋아요. 저는 빨간색 사인펜이 없어서 얼굴을 꾸밀 색종이를 이렇게 미리 잘라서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먼저 얼굴부터 접어볼게요. 얼굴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돌려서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를 중간보다는 살짝 위로 오게 자, 이렇게 접어주고 왼쪽에 있는 색종이도 옆으로 접어서 넘겨주는데 넘겨서 접어줄 때 이렇게 약간 겹치게 접어줘도 좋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도 넘겨줄 때 얼굴이 좀 정사각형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쪽에 양쪽을 이렇게 살짝 살짝 접어주고 돌려주면 얼굴이 간단하게 완성이 됐어요. 얼굴은 똑같이 접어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조이 옷을 한번 접어볼게요. 옷도 세 명 다 똑같이 접어주면 됩니다. 색종이를 뒤로 돌려서 삼각형을 접어볼게요. 자, 한 번 더 접어주고 그리고 한 번 더 접어볼게요. 자, 색종이를 한 번만 다시 펴준 다음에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옆을 뾰족하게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는 두 장을 한꺼번에 접어볼게요. 다시 뒤를 돌려서 이 선에 맞춰서 뒤쪽에 있는 색종이들을 앞으로 한번 접었다가 펴준 다음에 여기 사이에 첫 번째, 첫 번째 색종이 자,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 사이로 쏙쏙 넣어줍니다. 자, 꾹꾹꾹 눌러줄게요. 다음에 손가락을 넣을 때는 여기 사이로 이렇게 쏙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럼 옷도 똑같이 세 개를 접어줍니다. 자, 루미 머리카락을 한번 접어볼게요. 머리카락 색을 반으로 접고 펴준 다음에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한 번 더 접었다가 펴줍니다. 여기 이 부분은 가위로 한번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 길쭉한 색종이도 반으로 접어주었다가 펴준 다음에 여기도 한 번 더 가위로 길쭉하게 잘라줍니다. 자, 이 색종이를 한 번 더 길쭉하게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개를 접어준 다음에 한쪽은 여기 앞뒤로 살짝 풀을 붙여준 다음에 이 색종이를 사이에 쏙 넣어서 이렇게 직각 모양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설명하기 쉽게 저는 다른 색 색종이를 이용해서 한번 접어볼게요. 자, 먼저 보라색을 옆으로 넘겨주고 연두색도 넘겨줍니다. 자, 다음에 보라색을 넘겨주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넘겨주고 두 개가 한꺼번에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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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로 하듯이 지그재그로 접어주면서 여기 이렇게 쭉 일자로 접힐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서 넘겨주면 됩니다. 근데 너무 꼭 일자로 안 해도 돼요. 원래 묶음머리가 좀 삐뚤삐뚤한 맛이 있으니까 삐뚤삐뚤하게 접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 장씩 서로 넘겨가면서 지그재그로 접어줍니다. 색종이가 좀 움직일 수 있어서 손으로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가면서 접어주면 조금 더 예쁘게 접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다 접어주었으면 아까 준비해 두었던 이 노란색 작은 색종이를 여기 끝에 끈처럼 이렇게 묶어줍니다. 이 끝부분이 좀 색종이가 길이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안 맞으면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끝부분을 살짝 이렇게 뒤로 접어서 넘겨줍니다. 양쪽을 다 접어도 되고 그냥 저는 한쪽만 이렇게 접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색종이가 조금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벌려지는 부분은 풀칠을 해서 좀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들은 고정을 시켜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윗부분은 살짝 앞으로 접어볼게요. 그러면 루미의 다음 머리카락도 완성이 됐습니다. 루미의 윗머리를 만들어 줄 건데 살짝 자, 이렇게 둥글게 잘라볼게요. 조금 더 둥글게 잘라볼까요? 이렇게 둥글게 잘라주었습니다. 자, 위쪽은 조금 접어주고 풀칠을 해주고 얼굴 위쪽에 자, 이 선에 맞춰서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여기 끝에 있는 머리카락은 둥근 느낌이 나도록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머리카락은 뒤로 한번 넘겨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 위쪽에 머리카락은 뒤로 넘겨서 붙여줄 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앞쪽에 풀칠을 해준 다음에 붙여주고, 자, 이 뒤쪽에도 풀칠을 한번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을 붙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까 만들었던 손가락 인형 부분을 앞뒤로 풀칠을 해주고 여기 머리 사이에 자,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쏙 넣어줍니다. 눈동자를 그리고 눈썹도 그려주고 입도 귀엽게 그리고 사인펜으로 그려줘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색종이를 잘라서 붙여주어도 좋아요. 자, 그러면 루미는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조이를 만들어 볼게요. 머리카락 색종이를 뒤로 가게 둔 다음에 아랫부분을 살짝 접어볼게요. 펴주고 이렇게 위아래로 돌린 다음에 연필을 이용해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옆머리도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삐죽삐죽 앞머리도 잘라줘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대로 잘라줍니다.
먼저 앞머리는 일자로 이렇게 쭉 자른 다음에 삐죽삐죽 앞머리는 마지막에 잘라주기로 해요. 삐죽삐죽 앞머리 이렇게 잘라주고 앞으로 돌리면 머리카락이 간단하게 완성이 됐어요. 양갈래 머리도 한번 접어볼게요. 머리카락 색을 뒤로 가게 둔 다음에 방석 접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끝에 부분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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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접어서 둥근 느낌이 되도록 만들어 볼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접어줍니다. 자, 머리카락 뒤쪽에 풀칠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자, 붙여주고 아까 접었던 선은 뒤로 넘겨줍니다. 머리카락 옆쪽은 자, 이렇게 접어주고 만약에 이게 좀 튀어나온 색종이가 있으면 이렇게 잘라서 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머리도 끝에 부분을 살짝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손가락 인형 부분도 앞뒤로 풀칠을 해주고 여기 얼굴 사이에 쏙 넣어볼게요. 루미와 똑같이 얼굴을 그려줍니다. 전 이번엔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귀엽게 볼터치도 이렇게 해주면 조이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라도 만들어 볼게요. 자, 머리카락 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아랫부분을 살짝 접었다가 펴주고 뒤로 돌려서 그려줄게요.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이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점을 잡고 이렇게 둥글게 그리면서 옆머리까지 그려줄게요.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양 머리카락은 그냥 쉽게 반으로 이렇게 접었다가, 자, 여기 막힌 부분은 오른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앞으로 살짝 꺾어서 접어주면 됩니다. 왼쪽 머리카락은 자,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막힌 부분이 왼쪽으로 가게 둔 다음에 자, 이렇게 앞으로 살짝 꺾어서 접어줄게요. 접을 때 여기 색종이가 조금 튀어나와서 색깔이 보이면 살짝 가위로 잘라주어도 좋아요. 자, 그러면 머리, 미라 머리도 한번 붙여볼게요. 되게 윗부분에 이렇게 붙여주고, 좀 여기 머리카락이 튀어나와도 되고 안 튀어나와도 되는데 이렇게 좀 안 튀어나왔으면 좋겠다 하면은 여기 끝부분을 잘라줘도 좋습니다. 자, 여기 윗부분도 접어주고 여기 옆에 부분은 너무 튀어나온 것 같으니까 살짝 잘라서 넘어갈게요. 자, 여기 머리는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앞쪽에 살짝 풀칠을 해주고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뒤를 돌려서 여기 모서리 부분에 살짝 풀칠을 해주고 머리 부분을 고정을 한번 시켜볼게요. 오른쪽 머리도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주고 뒤를 돌려서 모서리 부분에도 풀칠을 해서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손가락 인형 부분도 풀칠을 해서 이 머리 사이에 쏙 넣어주고, 아이고, 머리가 떨어졌네요. 자, 미라 얼굴도 이렇게 그려주고 볼도 귀엽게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모두 완성이 됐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